안녕하세요. Amaranth10 고객센터입니다. 귀속연도 내 사용하지 못한 연차가 존재하거나 귀속연도 중 퇴사하여 미사용 연차가 존재하는 근로자가 있다면 회사는 근로자에게 연차수당을 지급해야 합니다. Amaranth10에서는 연차 정산을 통해 근로자의 잔여연차를 정산하고 근태 결과 집계 및 마감에서 정산연차 확정 후 급여입력에서 정산연차에 대한 연차수당을 자동 계산하여 반영할 수 있습니다. 근로자의 잔여연차를 정산하고 확정하는 방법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 동영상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급여입력에서 정산연차에 대한 연차수당을 자동 계산하여 반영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정산연차는 연차정산에서 근로자의 잔여연차 정산 완료 후 근태 결과 집계 및 마감에서 최종적으로 확정된 잔여연차입니다. 급여입력에 정산연차에 대한 연차수당을 자동 계산하여 반영하기 위해서는 기초코드 등록에서 연차수당으로 반영할 지급 항목을 등록하고 지급 공제 항목 등록에서 연차수당 지급 항목에 정산연차를 적용하여 계산식을 설정해야 합니다. 먼저 기초코드 등록에서 연차수당으로 반영할 지급 항목 등록하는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출력 구분 2번 급여의 지급 코드를 선택하면 우측에서 급여에 반영할 지급 항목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하단 공란을 클릭 후 구분, 코드, 관리 내역명, 사용 여부를 설정하여 연차수당 지급 항목을 등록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지급 공제 항목 등록에서 연차수당 지급 항목의 정산연차를 적용하여 계산식 설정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상단 조회 조건의 급여 구분을 급여, 지급 공제 구분을 지급으로 선택하고 우측 상단 마감 취소 버튼을 클릭하여 로그인 암호를 입력하면 급여에 반영할 지급 항목을 등록하고 계산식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급여에 반영할 연차수당 지급 항목을 등록합니다. 지급 공제 항목 목록에서 하단 추가 버튼을 클릭 후 기초코드 등록에서 등록한 연차수당 지급 항목을 체크하고 확인하면 됩니다. 둘째로 지급 공제 항목 목록에서 연차수당을 선택하여 계산식을 설정합니다. 우측 계산기준 설정 탭에서 분류 여부를 클릭하여 분류 구분을 무분류, 계산 구분을 계산식으로 선택하면 계산식 등록 버튼을 통해 계산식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계산식 등록창에서 값을 계산하기 위한 식 입력에 커서를 두고 계산식을 설정하면 됩니다. 연차수당에 대한 계산식은 정산연차 곱하기 1일 통상임금으로 정산연차 코드와 회사 급여 기준에 따른 1일 통상임금 코드를 적용하여 계산식을 설정하면 됩니다. 근태 항목 탭, 연차의 정산연차 코드를 적용하고 곱하기 버튼을 클릭 후 회사 급여 기준에 따른 1일 통상임금에 해당하는 코드를 적용하면 연차수당에 대한 계산식 설정이 완료됩니다. 참고로 계산식 설정 시 급여 항목 탭, 책정임금의 통상일급은 호봉 테이블 등록에 등록된 직급별 호봉을 기준으로 인사정보 등록에 등록된 사원별 호봉 나누기 인사급여 환경 설정에 한 달 정상일 계산식에 따라 자동 계산되는 항목입니다. 호봉 테이블 등록과 인사정보 등록에서 호봉 정보가 설정되어 있지 않다면 통상 1급 금액이 자동 계산되지 않아 코드 사용이 무의미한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앞서 안내드린 내용 이외에 지급 공제 항목 등록에서 계산 기준을 추가로 설정하거나 사원을 분류하여 계산식을 별도로 설정하고 싶다면 우측 상단 동영상 링크를 확인하여 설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급 공제 항목 등록에서 연차수당에 대한 지급 항목 등록 및 계산식 설정을 완료했다면 급여입력에서 연차수당 대상자를 체크 후 급여 계산 진행 시 연차수당 금액이 반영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